덜 매울 것 같아.
이게 눈꽃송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똑같은 건데 가는 방식이 다른 거야? 그치?
치즈가 다 똑같은 건가?
똑같은 치즈인데 갈아놓은 방식이 다른 거 같아.
신기하다.
똑같은 거 같아. 그럼 가격도 똑같은 거 아니야?
섞어줘?
네.
어떻게 섞어줘?
몰라요. 멋있게. 멋있게 찍어줘. 간지나게. 우, 맛있겠다. 오야, 근데 진짜 맛있어 보여. 오, 비주얼 뭐야?
이거 그냥 끓기만 하면 먹어도 된대? 됐어?
네.
브이로그.
어? 몰라. 말 안 해주고 그냥 갔어. 근데 줄여야 될 것 같아. 아니, 나도 줄여? 불 줄여?
치즈 녹으면 불 줄이고. 브이로그에 비주얼이 나오나요?
지금 몰라, 그냥 찍는 거야.
우와.
아니, 나 먹는 것만 찍어. 진심이야.
그치 그치 그렇게 찍어줘야지. 아, 내가 더 늘어줘 더 늘어줘.
늘어 안 늘어져요. 어디까지 늘어? 아, <laughs> 얘가 아, 각 잡아주는 거 봐. 오. 내가 카메라만 키면 주걱을 자동으로 들어. <laughs> 너무 맛있겠다.
여쭤보셨어. 그래서 내가 그냥 답변해줬다. 해드렸다. 이제 같은 그 학생인 걸로 당연히 알고 있으니까. 그게 몇 번씩 있었어.
하트 해줘요.
그러다가 기말고사 한 이 주 전에 그 수업, 아니 그 수업 시작 전에 만난 거야.
응. 아, 하트도 날려줘. 아니 미, 아, 더 안쪽으로 돌려.
나한테 와가지고 기말고사
이게 사람, 사람 초점은 잘 잡는데. 한 바퀴 돌려요?
누가 하나하나 누가 그랬냐?
누가 그랬냐?
누가 하나하나.
제가 그랬어요. 죄송해요. 다 먹었어요. 제가 생각이 짧았어요. 진짜 감동.
진짜 감.
언니 그거 유치원 가져가지 말고 집에서 혼자 읽어.
아니, 여기 포카가 있는데?
어, 맞아. 기광이 거 있어서 먹었어. 아니, 다른
남아있는 거야? 죄송합니다. 남아있는 거였어?
나 이렇게 보고 있었네. 이렇게 보고 있었네. 나 지금 책
미안합니다. 아니, 포카가 잘 근데 동시에 포카가 몇 개예요?
내가 봤다. 여기서 다 보이거든. 동시에 다들. 일부러 맞춤으로 보는 거야?
아, 너무 좋아. 대박. 감사합니다.
잘 읽을게요.
진짜 이거는 내가 진짜 꼭 읽는다.
진짜 너무 웃기다.
찰매 찰매.
이거 약간 진짜 시장에서 파는
이것도 나는, 이것도 나는, 저것도 나는.
알아서 나눠 가져. 이 안에 고추가 있는데.
미쳤다. 저 잼은 또 뭐야? 갑자기 못 보던 게 생겼네.
혜선이가 같이 먹자고 갖고 왔대.
하얀 잼.
카야잼이요?
이거는
미쳤다.
뭐라고
이게 무슨 일이야. 카페에서 야채 나누고 있어.
아유, 웃겨. 웃기 달랬네. 더 있어야 돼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한 끼는 먹을 한 끼 정도.
와우. 재밌다, 오늘.
작은 걸 사야 되는데 큰 걸
나눠, 나눠. 가져갈 친구들 가져가자.
내 머리 이걸로 묶으려고 진짜 하루 종일 돌려야 돼.
한 끼 내. 아, 네. 아, 엄청
뭐야, 웃기다.
도너츠.
왜 초점을 못 잡지, 왜? 어? 잡아, 따가 못 잡고. 잡아. 진짜 신기하다. 손바닥 대면 잡아.
안, 안, 왜 안 잡혀? 근데 내가 끼면은?
그니까. 이유는 모르겠어. 아니, 사람 얼굴은 진짜 잘 잡거든, 이거?
인식을 못하나? 모르겠다. 안 잡혀.
그러니까 안 잡혀. 좀 멀어지면 좀 잡아.
멀어지면 잡혀.
맛있어.
맛있다.
멋있다.
어, 근데 기광이는 왜 메이크업 아까 요섭이는 쌩얼이었는데?
주준이 요즘 이거 자주 입네.
어, 근데 왜 파스 붙였지?
어? 비와이가?
응, 뒤에 목 뒤에 파스 붙였는데?
연습 열심히 했나 보네.
야, 연습을 너무 오래 오래 했나 봐.
마음 아프네.
방금 출국했네.
귀여워.
저도 원래 가고 싶지 않아요.
제주도는
아,
돈이 없어요.
가서 개고생할 거 알아가지고.
제주도는
어,
내가 또 어, 여기 뭐 여기서 한철 더 먹으면 어떠면 절대 못 갈 것 같거든. 지금 딱 갔다 오고 갔다 오고 고민해볼게 카스는.
와, 근데 카스까지 가면은 연장 삼 주인데?
어, 그치. 그냥 나 내가 사라지는 거지. <laughs>
팔월이 없는데 그냥?
팔월에 나는
팔월이 없어.
팔월에 나는 <laughs> 과연 살아있을까?
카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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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번처럼 일찍은 못 갈 것 같고.
카스 가? 다들?
같이 끼는 거지 뭐.
엄마, 넌 왜 집에 없니?
나 미리 얘기해놨어. 팔월에 나 없어. <laughs> 팔월에 나 없어. 엄마가 너 그러다 죽어. <laughs> 이랬어. 너가 이팔 청춘이 아니래 자꾸 나보고.
쉬는 날이 없을 것 같은데 그러면?
어.
다들? 쉬는 날이 없잖아. 주말에다가.
저 차 어쩌고 싶은 걸까?
아니, 저거 찍고 있었어.
색깔이 너무 좋은데?
기분 좋다. 돈 써서.
그러면 언박싱을 좀 해보고 싶은데요, 선생님들.
난 뭐, 몰랐어. 나도 이거 하고 있는 거.
네, 언박싱 하러 갈까요? 언박싱 지금 준비.
어, 어디?
어디서 할까요?
어디 앉을
지하로 내려갈까요?
언박싱. 어, 네네.
사람이 비교적 없는 곳으로?
여기 사이로 왔어, 우리.
거기
영롱.
엉망.
아니, 지금 삼 퍼센트밖에 안 남았거든?
아, 진짜?
<laughs> 배터리가 아직 안 온 관계로.
선생님 끄세요.
갑시다. 삼 퍼센트 안에 해결을.
갑시다. 되냐고. 과연.
과연. 과연.
과연.
원래 사고 싶었던 거였나요?
어, 귀여워.
언니가 요새 그거 계속 헤드셋 사고 싶다고 어.
아, 원래 헤드 맞아. 사고 싶다 했었어?
그래서 그 애플 사고 싶다고 해가지고.
그건 조금 말려줘.
그거는 조금 말려.
그거는 너무 비싸서.
아무도 반응하지 않았어.
아무도 사람 말 할, 허락 안 해줬어.